오페라 태평 공인중개사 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 이나연 등록번호 이만 칠천이백삼십 셀표 이공이삼공공공오칠 대구 북구 칠성남로 오십 이백일 동 백칠 호 영일영 셀표 삼구영 이 셀표 영오사사. 안녕하십니까? 자연에터잡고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물건은 칠곡군 지천면 백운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농지의 목적 이외 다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최고의 위치며 주변 환경과 접근성, 편리한 교통, 사계절 흐르는 물과 소하천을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하천 애접해 있는 토지 경계 부분은 석축으로 튼튼하게 잘 쌓아 놓았으며 최근에 도랑에서 하천으로 유입되는 물은 칠곡군에서 큰 콘크리트 박스 구조물로 일부 구간 추가 공사를 하여 많은 양의 빗물이 유입되더라도 안전하고 원만하게 흐르도록 공사를 하였습니다. 드론 촬영으로 보시는 것처럼 공사 중인 모습입니다. 매도 물건 토지에 제초제 살포 작업하는 모습입니다.
빨간 점선 따라 인접토지와의 경계선입니다. 현재 전원주택 신축허가 및 착공신고를 한 상태입니다. 이 토지의 용도를 다음과 같이 추천드립니다. 전원주택용지, 커피 전문점, 공방, 휴게소, 기타 힐링 공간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건축 인허가 관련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도면으로 보시는 주택 위치 및 진입도로입니다. 허가받은 건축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치 경상북도 칠곡군 지천면 백운리. 지역지구, 계획관리지역, 가축제한구역. 농지 전용면적 백오 점 이 평, 일 층 바닥면적 이십팔 점 오 평. 필요에 의한 설계 변경 가능함. 도면으로 보는 일 층 구조, 현관, 거실, 내실, 방, 주방식당, 테라스. 도면으로 보는 남측, 동측 입면도, 서측 입면도, 북측 입면도. 토지 위치에서 보는 주변 영상입니다.
남쪽 방향 지천면 소재지 방향. 청정지역인 이곳 백운리, 맑은 물이 항상 흐르는 이언천. 여기 백운리 힐링 공간으로 산과 물이 접해 있는 이곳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